Yes! 화이팅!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웨이든입니다. 이제 갑자기 아침부터 날씨가 좀 엄청 좋아졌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맨투맨을 한번 꺼내봤습니다. 웨이든 맨투맨, 웨이 든든합니다. 제가 최근에 수업하는데 우리 회원님께서 레그 익스텐션을 계속 이제 차는데 갑자기 눈물을 흘리신 거예요. 눈물도 그냥 눈물이 아니라 오열을 하셨어요. 레그 익스텐션 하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는 한 30개씩 시키는데 보통 25개에서 갑자기 눈물이 터지셨어요. 오, 진짜 너무 당황해가지고, 오, 괜찮으세요, 회원님? 갑자기 눈물을 일단 닦아보시고 <laughs> 괜찮으십니까, 회원님? 좀 안정이 되시고 나서 이제 제가 이유를 여쭤봤어요. 회원님 아까 혹시 어떻게 뭐 때문에 이렇게 눈물을 흘리셨어요? 우선 죄송합니다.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물어봤더니 그렇게 힘들게 레그 익스텐션을 차고 있는데 자신의 그 모습이 너무 서러웠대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셨어요, 회원님. 일단 공감해드리고 다음에는 30개 안 하고 28개만 할게요. 근데 25개째 때 그 눈물이 터졌을 때도 회원님 일단 5개만 더 채우시고 <laughs> 30개는 다 채웠습니다. 저에게 욕하는 회원님도, 화도 낸 회원님도, 토하시는 회원님들도, 조용히 하라고 하는 회원님도 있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눈물을 흘리시는 분이 나타나셨습니다. 아무튼 다음에 익스텐션은 28개만 하는 걸로 하고 다음에 울면 안 됩니다, 회원님. 봐주는 거 없습니다. 화이팅!